예, 오늘 우리 학교 졸업식이 있었는데요. 어, 학교가 정식으로 인가받은 후에 열네 번째 십사 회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음, 졸업한 아이들은 정말 우리나라와 몽골과를 이어주는 정말 중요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반듯하게 훌륭한 어른으로 또 몽골과 한국을 이어주는 가교로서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가.
저는 재향몽골학교 다니고 있는 십이 학년 태물랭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다니고 이제 사 년째 다니고 있어요. 그 학교 처음 올 때는 졸업을 되게 빨리 하고 싶었었는데 딱 졸업할 시간이 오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졸업을 하니까 한편으로 또 기분이 좋고 되게 설레는 마음도 좀 있어요. 저는 졸업하고 이제 몽골로 가서 거기서 대학 입시 시험 보고 이제 거기서 대학을 가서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 먼저 감사하다는 말을 되게 전하고 싶어요. 이제 이 학교가 없었으면 저는 이제 여기 이렇게 좋은 곳에서 공부할 기회도 없었었고, 그리고 몽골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이 학교가 있, 있어 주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또 선생님들을 또 만나고 좋은 것도 되게 많이 배워가면서 되게 이 학교는 또 이 학교 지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감사한 마음을 안고 있습니다. 네, 몽골 학교 사랑합니다. <laughs>
저는 십이 학년 담임 김필마입니다. За ингээд одоо өөрсдийнхөө хүсэл мөрөөдлийнхөө төлөө одоо их зүйлийг хийсэн одоо тийм зөв хүн болоорой гэж та бүхнээсээ хүсье.
우리 아들이 이번에 몽골 학교도 졸업하게 되고 그리고 내일부터도 다른 더 넓은 세상을 향하게 가게 되는데 그 무엇보다 너무 엄마가 제일 많이 아끼고 제일 많이 기대하고 제일 많은 희망을 가지고 있는 아이로서 우리 어츠키가 그 모든 희망의 모든 꿈이 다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이 학년 너치르수라고 합니다. 아, 졸업한다고 하니까 믿기지, 잘 믿겨지지 않고 실감도 많이 안 나고 그러는데, 여기 십이 년 동안 다닌 학교에서 벗어나서 다른 세상에 간다고 하니까 그 세상을 모르니까 조금 두렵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몽골 학교에 조금 더 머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제가 처음 일 학년 때 여기 학교 들어왔는데 그때는 학교가 작아가지고 학교 환경 상황이 조금 힘들었는데 많은 분들의 후원과 기도와 사랑으로 저희가 이런 큰 아름다운 새, 새 학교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진심으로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졸업하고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들어가서 공부하는 과정이 어떨지 잘 모르지만 두렵기, 두렵기도 하는데 거기에서 좀 힘을 내고 그럴 수 있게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한몽골학교 십이 학년 훌랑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면 음, 서울과학기술대라는 대학교를 입학해서 경영학과를 다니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몽골과 한국을 연결하는 그런 비즈니스맨이 되고 싶습니다. 한국에 이런 몽골 학교가 없었다면 저는 여기서 졸업할 수도 없고 이런 좋은 나라에서 아, 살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학교를 만들고 우리를 위해 일을 하고 계시는 모든 선생, 선생님들하고 교장 선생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Байна. Амжилтын нэр нь А үсгээр эхэлсэн байх нь шүү дээ. Тэгвэл одоо бид нар цагаан толгой маань гучин таван үсэгтэй. Тэгвэл хамгийн эхний үсгийг.
지난 일월 달에 우리 학교를 졸업한 아이 중에 하나, 아나라고 하는 아이가 저를 찾아왔어요. 십 년 만에 학교를 찾아왔어요. 몽골 재무부의 사무관이 되어가 찾아왔어요. 오급 공무원이 돼가지고. 근데 아나는 너 몇 살이냐 그랬더니 저 스물여섯 살이에요 그러더라고요. 스물여섯 살 먹은 아이가 몽골 재무부의 사무관이 돼가지고 우리나라 기재부하고 출장을 왔다고 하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게 행복이고 그게 보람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제 한 십 년쯤 또 그런 모습으로 올 거고, 또 한 이십 년쯤 지나면 우리 대사님처럼 돼서 올 거고, 또 좀 넘어가면 몽골의 대통령이 돼서 올 거고, 그게 한국과 몽골을 이어주는 다리가 될 거고, 우리가, 우리가 잘 사는 방법이고, 우리가 잘 사는 방법은 몽골이 잘 살아야 되고, 우리 아이들이 성공하는 것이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고, 그래서 몽골 학교는 내게 운명이고 내게 전부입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